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동국대학교 갈등치유연구소에서 사용해결력 관리정책에 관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이원희 연구원이라고 합니다. 어, 요즘 경주가 맥스터 건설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좀 어, 찬반 논란이 좀 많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뭐 찬성 측에서 얘기하고 있는 뭐 각종 뭐 경제적 피해라든지 아니면 뭐 전력 수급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과연 이제 정확한 팩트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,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, 거기에 관한 이제 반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팩트체크 첫 번째는 경주시에서 이제 굉장히 큰 뭐 맥스터를 건설하지 않게 되면은 뭐 세금이 많이 세수 손실이 있다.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피해가 발생한다라고 해서 제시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뭐 지역자원시설세라고 있는데 지방세법을 보면 거기 이제 경주시가 월성 이, 삼, 사, 오 기가 멈추면 뭐 보수적으로 계산했을 때 한 팔백육십억 가량 되는 세수 손실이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것들을 정확하게 그 계산을 해보면 지금 지방세법 중에는 삼십오 퍼센트는 광역지자체로 가게 돼 있고요. 기초지자체로는 육십오 퍼센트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같은 산정식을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한 오백칠십억 정도 손실이 발생하고요. 그러면 이제 이것들이 이제 그 찬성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부풀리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부풀리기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그 삼월부터 이게 이제 세수가 손실이 가능합니다. 만약에 맥스터 건설되지 않으면, 그러면 이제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아직 남아있고, 이런 것들이 지방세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해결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발전량 기준으로 그 세금이 부과가 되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을 설비량 기준으로, 어, 개정을 하게 되면 이, 삼, 사, 오 기가 발, 그 가동을 멈추더라도 세수는 한 백억 정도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입법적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반박 가능하고요. 또한 가장 중요한 건 이게 논의 과정 중에 맥스터가 건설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, 삼, 사, 오 기가 폐로가 되는 게 아니라 잠정 이제 운영이 중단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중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인 피해는 뭐 경주시가 제시하고 있는 자료의 오분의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다섯 배 이상 부풀리기를 한 거라고 보셔도 뭐 무리가 없을 겁니다. 두 번째는 뭐 지금 찬성 측에서 맥스터가 건설되지 않으면은 뭐 전력 수급에 차질이 생긴다, 혹은 뭐 전기 요금이 뭐 오른다, 블랙아웃이 생길 수 있다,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제 그것이 가능한가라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월성 이, 삼, 사, 오 기 발전량은 뭐 이 점 일 기가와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점 일 기가와트의 전력이 이제 공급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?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계획되고 있는 그 원전, 원전은 이제 그 현황을 보시면 먼저 지난해, 지난해 칠월 신고리 사 호기가 가동에 들어갔습니다. 신고리 사 호기 같은 경우에는 발전량이 이제 일 점 사 기가와트로 월성 이 호기보다 두 배에 이르고요. 그리고 내년에는 그 신한울 일, 이 호기가 가동이 됩니다. 이 신한울 일, 이 호기는 월성 이, 삼, 사 호기를 합친 그 발전량보다 더 크죠. 이 점 팔 기가와트로. 그래서 지난해 가동된 신고리 사 호기 그리고 내년에 가동될 그 신한울 일, 이 호기를 합치면 사 점 이 기가와트입니다. 그 월성 이, 삼, 사 호기의 이 점 일 기가와트의 두 배가 되죠. 그래서 이 점 일 기가와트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그 잠시 가동이 중단되더라도 두 배가, 두 배에 가까운 그 전력이 공급이 됩니다. 그래서 전력난이 생긴다, 뭐 전력 수급에 차질이 생긴다, 블랙아웃이 생긴다, 이 얘기는 불가능한 거죠, 사실상. 그리고 이제 전기요금 인상에 관한 얘기들이 있는데, 월성 이, 삼, 사 호기는 이제 중수로 방식이고 발전 단가가 높습니다. 그래서 효율이 조금 떨어지고요, 상대적으로. 그리고 지금 건설되고 있는 그 신형 원자로들은 에이피알 천사백 플러스라고 해서 굉장히 발전 단가도 좋고요. 그래서 이제 절, 전기 그 요금, 그러니까 발전 단가 자체가 낮기 때문에, 그래서 발전 단가가 높은 원자로가 멈추고, 그리고 발전 단가가 효율이 높은 그런 신형 원자로가 가동되게 되면 오히려 전기 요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발전 단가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거짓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뭐 정, 전력 수급 차질이라든지 전기요금 그 상승이라는 이런 부분들은 거짓입니다. 지금까지 팩트체크였습니다.